최근 이영표 위원이 이강인 선수에 대해 발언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박문성 해설위원과의 유튜브 방송에서 발언했습니다.
준수한 활약에도 이강인에 대한 프랑스 언론의 평가는 혹평이었습니다. 프랑스 매체 막시풋은 오른쪽 측면에 포진한 이강인은 나쁘지 않은 경기를 펼쳤다면서도 우스만 뎀벨레 아시라프 하키미와 호흡을 맞추려고 했으나 두 파트너만큼 전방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는 못했다며 평점 오를 매겼습니다. 이날 선발로 나선 피에스지 선수들 가운데 오 점대 평점은 이강인이 유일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풋메르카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체는 터치라인을 따라 오른쪽 측면에 포진한 이강인은 공격 상황에서 앞으로 나서지 않았다. 하키미가 매우 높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이라며 기술적으로 실수가 많지는 않았으나 경기가 유리한 상황에서 공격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후반엔 경기장에서 사라졌다는 혹평과 함께 평점 오 점을 매겼습니다. 이 매체 평점 역시도 오 점은 이강인뿐이었습니다. 르파리지앵도 이강인에게만 평점 오 점으로 팀 내 최저 평점을 매기는 등 이날 이강인의 경기력에 대한 현지 혹평이 이어졌습니다. 패스 성공률, 드리블 성공률 등 그날의 스탯 기반 축구 통계 매체의 평점들을 보면 풋몹, 소파스코어 모두 칠 점대로 준수한 평점이었고 미드필더 중에서는 파비안 루이스가 칠 점 칠 점으로 일 등, 칠 점 사 점으로 이강인이 이 등이었습니다. 전체 선수로도 중간 순위였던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프랑스 언론의 박한 평가 속에서도 중원으로 조력자로 제 몫을 다한 이강인 선수인데요. 결승전에서는 공격 포인트로 다시금 프랑스 언론들의 극찬사를 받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예전에 이강인에게 찬사를 보냈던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에스지 토크라는 찐팬들 커뮤니티에서 한 팬은 뎀벨레도 살아났고 좋은 모습을 보였다. 이강인은 A부터 Z까지 완벽한 모습이었다. 에머리는 차후 최고의 미드필더가 될 것 같다. 등의 의견을 올리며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 최고 공신력 레퀴프에서는 하키미와 이강인 선수에게 이날 평점 최고점을 공동으로 수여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하키미가 팔 점으로 최고점을 받았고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는 정말 이례적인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매체는 와, 이 얼마나 맛있는 왼발이야. 공을 갖고 있을 때 늘 옳은 판단을 내리는 이강인이 전반 십 분 탑코너로 꽂아 넣었다. 대한민국 선수는 이날 마흔일곱 개의 패스를 시도해 단 한 개도 실수하지 않았다. 심지어 쉬운 패스만 시도한 게 아닌데도 말이야.
세트피스에도 능하기 때문에 팀에서 빼는 건 쉽지 않을 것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이어 엔리케 감독도 평가했는데요. 이강인 무키엘레를 택한 선발 라인업은 완벽했다. 밸런스 있는 팀. 무실점 경기. 밀란 원정을 사 일 앞두고 효율적인 로테이션을 가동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 후 메인 기사에 이강인 특집 코너까지 발행한 레퀴프인데요. 이강인 선수에 대해 아주 멋진 골의 작가인 대한민국 선수는 팀에 끊임없이 영감을 불어넣으며 완벽한 퍼포먼스의 작가가 됐다며 극찬했습니다. 아트사커의 나라, 지단의 나라이기 때문일까요? 이강인 선수의 창의성에 매료되어 엄청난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라고 지칭하지 않고 작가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어 매체는 이강인이 올 시즌 초 파리 생제르맹에 부족했던 바로 그 창의적인 선수가 아닐까. 이십이 세의 대한민국 선수는 올 시즌 다섯 번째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엔리케 감독의 기대를 충족시켰다. 오른쪽 측면에서 뎀벨레와 하키미가 불붙인 찬스를 왼쪽에서 아주 멋지게 마무리한 피에스지 입단 후 두 번째 골도 훌륭했지만 나머지는 더 인상적이었다. 루이스 캄포스 단장이 영입한 전 마요르카 공격형 미드필더가 보여주는 모습은 피에스지 스쿼드에서는 보기 드문 요소를 갖고 있다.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기술적으로 효과적인 연계를 책임지며 전진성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에 능하다고 호평했습니다. 이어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향해 결정력이 좋고 경기 출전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 이런 유형의 선수에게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고 발언했던 점도 부각했습니다. 또한 왼쪽에서 강력한 드리블을 시도하면서도 특유의 창의성을 잃지 않았다. 다양한 구질의 패스를 시도하는데 백 퍼센트 성공률을 기록했다. 음바페와의 호흡은 좀 더 발전의 여지가 있으나 지난 주말 브레스트전에서 음바페에게 뽑아준 아웃사이드 킥과 몽펠리에전에서 오늘 보여준 몇 장면은 아주 좋았다. 완전히 다른 템포와 압박이 가해질 챔스에서 자신의 기량을 입증해야 할 일이 남아있지만 이미 경기장 안팎에서 아주 중요한 선수이다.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효율적인 압박이 가능하고 어떻게 팀에 도움이 되어야 할지 아는 선수이다. 밀란
최근 이영표 위원이 이강인 선수에 대해 발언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박문성 해설위원과의 유튜브 방송에서 발언했습니다. 이어 최근 프랑스 언론의 비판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이강인을 향한 언론 비판은 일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한국에서처럼 선수를 비난 잘하지 않는 문화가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엄청나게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비난 하나 외국은 그냥 막 합니다. 그들의 문화이고 경쟁이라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유럽에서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 거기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 비난을 받더라고 원래 그런다 생각하는 게 팬들도 선수도 좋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이영표 위원은 이강인 선수가 수비할 때 압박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약점이라고 지적되던 수비 전환, 수비의 능력을 키웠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것이라며 치켜세웠습니다. 이는 특히 선수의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적을 받으면 자기가 수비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나도 수비를 열심히 하는 척해야지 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강인 선수는 진짜 수비를 하는 것이라며 극찬하였습니다. 특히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선수는 길게 선수 생활을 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대성하는 경우가 많다고 발언했습니다.
대회 통산 십사 회로 최다 우승팀인 피에스지는 열다섯 번째 정상에 도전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즌 이후 삼 년 만에 우승 도전입니다. 한편 이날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후반 삼십구 분 교체될 때까지 팔십사 분을 소화했습니다. 축구 전문 매체 풋몹에 따르면 이강인은 슈팅 일 회, 패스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 긴 패스 성공률 육십칠 퍼센트, 태클 성공률 오십 퍼센트, 지상 경합 승률 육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평점 칠 점 사 점으로 무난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소파스코어 평점은 칠 점 삼 점이었는데요. 네 명의 선발 미드필더 중에선 칠 점 칠 점의 파비앙 루이스 다음이었습니다. 미드필더 중 두 번째로 활약을 펼치며 중원 싸움에 활발하게 가담하며 제 몫을 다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경기 후 파리 생제르맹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어려운 전반이었지만 완벽하게 경기를 지배했다. 어느 나라에서도 에프에이컵은 중요하다. 시즌 시작 전 목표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강인은 지난 일월 열린 이천이십삼 프랑스 트로페 대 샹피옹에서 툴루즈를 잡아내면서 피에스지 첫 트로피를 가져왔습니다. 이 경기 Man of the Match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프랑스 리그앙 우승자와 프랑스컵 우승자가 맞붙는 슈퍼컵으로 메이저 트로피로 꼽히진 않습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 소속이던 이천십팔 년도 시즌 코파델 레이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이후 오 년 만에 메이저 트로피를 두 개 수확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피에스지는 십팔 승 팔 무 일 패, 승점 예순두 점으로 프랑스 리그앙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이 위와 승점 차는 열두 점으로 아직 리그가 일곱 경기 남았으나 우승이 유력하다는 평가입니다. 프랑스컵에서도 리옹과의 결승전만을 남겨뒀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맹활약으로 다시금 트로피를 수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